안녕하세요. 부자되세요. 안부TV 공인중개사 박정훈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가사업 투자 사례 및 경기남부 국제공항 유치 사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국가사업 투자 사례로 저는 이주자택지 보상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당장 수십억씩 투자해가며 넓은 토지를 매수할 수 없더라도 번화가 오피스텔 분양받을 정도의 투자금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중 가장 수익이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이주자 택지는 부동산 재테크 투자처 중에 안정성이 어느 정도 보장돼 있고 추후 건축을 진행한다면 노후의 연금처럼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좋은 토지입니다. 다만 원주민 조건으로 보상을 받아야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도 높아지죠. 부동산 택지개발 투자처 중에 가장 적은 규모의 토지지만 한정돼 있는 만큼 경쟁도 상당합니다. 먼저 이주자 택지가 어떤 건지 알아봐야겠습니다. 우리 마을에 신도시가 생긴다고 하면 새로운 곳에 상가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이주자 택지를 보상을 받는데요. 이주자 택지 보상은 강제성을 띠고 있습니다. 사업단지 내 4호 이상의 주택이 있다면 국가 또는 기관은 이주대책을 수립해야 하는데요. 이주자 택지를 보상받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조건이 있습니다. 사업 대상 지역 내 허가가옥을 소유하면서 계속 거주한 사람에게 보상이 주어지는데요. 수도권 지역은 기준일 1년 전부터 소유하면서 거주해야 합니다. 원주민들은 이주자 택지, 아파트 분양권, 현금 보상 중 한 가지를 선택하게 되죠. 기존 주택에 대해 감정평가를 받고 협의 후 현금 보상과 추가로 이주자 택지를 원주민 조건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받게 되는데요. 재개발 사업의 조합원 권리 취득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주자 택지를 원주민 조건으로 받으려 하는 이유는 많이 있겠지만 저는 첫 번째로 신도시 내 최고의 입지로 보상을 받는다는 점을 꼽아볼까 합니다. 보상받은 곳의 입지 메리트를 보면 고개가 절로 끄덕여집니다. 먼저 현재 조성 중인 평택 브레인시티입니다. 이주자 택지 단지 앞에 한경국립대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단지 내에 경기도립 노인전문병원이 있습니다. 조성이 된다면 누가 봐도 상가주택의 임대 수요는 걱정이 없어 보이는 곳입니다. 수원 광교신도시 이주단지도 둘째가라면 서럽죠. 이미 카페거리로 조성되어 있고 특색 있는 식당들도 있어서 젊은 층에게 인기가 많은 지역으로 꼽힙니다. 광교 중앙역과 도청 등 주변 인프라도 우수한 입지에 있습니다. 평택 고덕신도시입니다. 이쯤 되면 이주단지는 노른자 땅이라고 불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삼성 반도체 평택공장 길 건너에 위치하고 있어 임대수요 및 상가 활성화도 우수한 곳이죠. 말이 필요 없는 입지입니다. 화성 1 동탄 신도시도 삼성전자 화성공장 앞으로 이주단지가 조성되었고 이동탄 역시 지역 내 우수한 위치에 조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용인 플랫폼시티는 주민들의 의견 청취를 통해서 이주단지의 위치를 변경했는데요. 역세권 복합용지 앞으로 이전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국가사업 예정지라 하면 빠르게 지어서 팔 수 있는 이런 벌집주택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조금 노골적이지 않나요? 관계기관 역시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벌집주택은 이슈가 많은 투자처였습니다. 사실 옛날 방식이죠. 추후 보상을 위해 감정평가를 한다 해도 좋은 보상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물론 벌집주택에 투자하고도 이주자 택지를 보상받은 사람들이 있기에 국가사업 예정지에는 아직도 벌집주택이 건축되고 있습니다. 원가보다 저렴하게 사서 시세보다 비싸게 팔고 싶어하는 투자자들은 이주자 택지를 원주민 조건으로 받고 싶어 하는데요. 그 이유는 자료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신도시가 조성되고 이주자 택지 분양이 시작되면 경쟁 입찰을 시작합니다. LH가 정한 경쟁 입찰 가격 8억에서 높은 금액을 써낸 사람에게 낙찰되는데요. 신도시 평균 낙찰가는 경쟁 입찰 가격에서 약 180에서 200% 되는 금액에 낙찰이 됩니다. 좋은 위치의 필지는 240%도 웃도는 수준에서 낙찰되기도 하는데요. 물론 보상을 받은 원주민이 좋은 입지의 이주자 택지를 남겨뒀다면 말이죠. 자, 경쟁 입찰가 8억에서 낙찰가 14억이라 가정하겠습니다. 원주민은 조성원가의 80% 금액인 6억 4천만 원의 분양을 받고 경쟁 입찰가와 차액이 벌써 7억 이상이 생기는데요. 이런 차액이 원주민 이주자 택지 프리미엄으로 형성됩니다. 그래서 이주자 택지 투자는 원가보다 저렴하게 구매하고 시세보다 비싸게 팔 수 있는 투자처로 인기가 많은 겁니다. 현재 국가사업 중 확정고시가 아직 발표되지 않아서 유치 가능성도 높고 투자처로 손색없는 사업이 있습니다. 경기남부공항 유치사업인데요. 유치만 된다면 국가사업이기에 사업 대상지 원주민들은 이주자 택지를 보상받게 됩니다. 먼저 5년마다 발표되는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반영된 사업인 만큼 기대가 정말 큰 사업인데요. 오래전인 2015년 수원군공항은 이전이 확정되었고 이전 후보지를 선정하는 단계에 놓이게 됩니다. 당시 화성시 우정읍 일대 화옹지구를 예비 이전 후보지로 선정했지만 이렇다 할 발표 없이 시간만 흘러갔었죠. 물론 예비 후보지 선정 과정에서 화성시와 협의가 없었다곤 하지만 무언가 진행되는 모습이 없다시피 했었습니다.
민군 통합공항으로 사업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조금씩 소식이 들려오던 중에 21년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반영된 것이죠. 현재는 군공항 이전 특별법상 이전 부지 선정 단계에 있는데요. 예비 이전 후보지 선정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단계로 진행되려면 선정 심의가 있어야 하죠. 화성시 우정읍 주민들의 의견과 화성시의 합리적인 동의가 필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미 제 채널에서 여러 번 보셨을 주변 지역 발전 방안과 주변 지역 개발 구상안 등이 이미 나와 있고, 현재 수원시청 군공항 이전 협력국은 미래전략국으로 확대되면서 주변 지역 발전 방안도 철저히 준비한다고 합니다. 수원 비행장 부지 활용 계획도 볼 수 있는데요. 기부대 양여 사업 방식으로 수원시는 수원 비행장 부지 매각 금액을 통합공항 유치와 화성시 개발사업 지원 등으로 약 20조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수원 비행장 부지는 워낙 노른자 땅으로 유명하니 매각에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다음 편은 이주자택지 보상을 받기 위해 필요한 법률과 발표된 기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